우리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6장 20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받은 응답 하나님이 주신 것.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시리라 보겠습니다. 우리 이미 받은 응답 하나님 주신 것 보겠습니다. 받은 응답 하나님이 주신 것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을 때 이미 우리에게 받은 응답이 있습니다. 그게 삼절기 응답입니다. 그럼 먼저 나와 삼절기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나님 나에게 뭘 주셨는가? 그걸 보겠습니다. 먼저 나와 유월절은 어떤 관계인가? 나는 누구냐? 창세기 3장 나입니다. 창세기 3장 나는 유월절과 유월절은 그리스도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같은 말이죠. 그 유월절은 출애굽기 12장 13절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의 피가 있는 집에는 모든 재앙이 넘어갔죠. 이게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창세기 3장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 애굽의 노예처럼 이미 죄와 사단과 지옥병의 노예가 되어버렸죠. 이런 나에게 출애굽기 12장 13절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 피를 바람으로 빠져나왔죠. 바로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의 피죠. 그러면 멸망받을 나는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 창세기 3장 15절을 통해서 완전히 해방을 말합니다. 우리는 멸망받을 내가 창세기 3장 15절 여자였은 그리스도로 완전히 결론이 나야 돼요. 여기에 답을 해야 됩니다. 이게 나와 유월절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피언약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문제를 끝을 냈습니다. 다 이루었다. 여기에 내 인생의 끝을 내는 겁니다. 이게 나와 유월절 관계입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완전합니다. 모든 것 됩니다. 이게 나와 유월절의 관계죠. 이것이 안 되게 되면 우리가 그리스도로 끝이 안 나게 되면 우리 인생이 율법주의에 빠집니다. 성경 읽어가면서 율법주의에 빠져버려요. 이게 끝이 안 나면 능력 받아가면서 신비주의에 빠집니다. 이게 끝이 안 나면 세상 것 써야 됩니다. 그게 인본주의입니다. 이것이 이제 나와 유월절의 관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앞에서 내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내세 문제 끝. 이게 뭐냐? 나와 유월절이죠. 모든 문제 끝입니다. 과거 이미 해방을 했습니다. 현재 문제 끝난 문제, 미래는 하나의 보장받고 있고 내세는 당연히 천국가죠. 우리는 여기서 완전히 해방이 돼버리죠. 어떤 문제 와도 이미 끝난 문제입니다. 이게 나와 유월절의 관계죠. 그러면 나와 오순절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끝이 났다면 그 다음에 무엇이 필요한가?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이제는 그리스도 끝이 났기 때문에 뭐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습니다. 실상은. 그러나 이 땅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뭐냐면 힘이 필요하죠. 세상 힘이 아니고 위에서 내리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게 오순절 성령 충만이죠. 자, 그리스도 결론 나와서 그 다음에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구합니다. 그게 사도행전 2장의 성령 충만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가 뭐냐? 성령 충만입니다. 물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모든 걸 넘어섭니다. 성령 안 충만하면 그리스도 언약 잡고 모든 게 또 문제가 돼버려요. 예, 연약하니까. 성령 충만을 받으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 그리스도. 이게 그 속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하는 게 있습니다. 열왕기하 2장 9절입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뭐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게 당신의 성령이 하신 역사가 갑절이 있기 원합니다. 그렇죠? 내게 당신이 하신 성령의 역사 갑절이나, 이게 뭡니까? 갑절의 영감입니다. 갑절의 영적 힘을 달라고 구하죠. 이게 제대로 한 거죠. 사무엘상 16장 13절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이날 이후로 우리 인생에 이날 이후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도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마지막 말씀이에요. 마지막도 주님이 오직 성령 충만을 말씀하겠죠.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내가 너희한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렇죠? 살리는 영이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나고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성령 충만 위에서 내리는 힘이죠. 세 번째, 나와 수장절입니다. 수장절은 뭐냐면 한번 천국이죠. 하늘 보좌에 하늘 하나님 나라. 그게 빌립보서 3장 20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이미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보장받았어요. 천국 창고에 이미 우리는 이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땅에서 나와 수장절은 뭐냐면 천국 보장받았고 그게 영원 구원이죠. 영원 구원에서 생명을 천국 창고에 쌓는 나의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는 뭐냐? 이게 성도의 주업입니다. 이거 하다 가는 겁니다. 내가 하는 일을 업은 뭐냐? 이건 우리의 부업이죠. 결국 우리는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전도하다 가는 겁니다. 이것이 나와 수장절의 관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받은 응답 하나님 주신 것 보겠습니다. 각인된 대로 열매 옵니다. 뿌리 내린 대로 열매 맺어요. 체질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각인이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 인생이 태어날 때 하나님 없는 걸 각인돼 버렸어요. 창세기 3장 사단의 것을 각인돼서 우리 인생이 고달픈 겁니다. 그 각인을 새롭게 이제 우리가 바꾸는 거죠. 그러면 올바른, 자, 이 올바른 언약을 각인하면, 올바른 언약이 각인되면 우리는 가는 길에 계속해서 응답이 됩니다. 올바른 복음이 각인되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가 응답이 돼요. 그게 복음 각인 안 되고 잘못된 율법이 각인되면 살아갈수록 고달프고 힘듭니다. 그게 복음 안에 다른 게 각인되면 갈아갈수록 갈수록 될 것 될까도 안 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언약이 각인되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응답이 되고 살아갈수록 흑암이 다 무너지죠. 그래서 사탄의 머리를 꺾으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손, 그 비밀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가 각인되면 각인될수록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는 응답이 됩니다. 왜 신앙생활 오래 하는데도 응답이 안 되고 왜 힘드냐? 예, 복음 아닌 다른 게 각인돼서 그래요. 율법적인 거, 신비적인 거, 인본주의 각인돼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복음만 각인된다면 살아가면 살수록 응답이 되고 사단이 무릎을 꿇어버립니다. 이게 올바른 각인이죠. 그래서 창세기 3장에 납니다. 이것이 떠나기 시작합니다. 이 흑암에 잡혔던 그 불신앙이 다 떠나게 돼 있어요. 불신앙이 무너지고 사단이 무너지고 내 무능도 무너지고 내 속에 많은 게 다 무너져요. 회복, 복음이 각인되면 갈수록 회복되죠. 그리스도의 풍성과 부유함과 능력과 권세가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각인이 중요하지요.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이 있습니다. 이미 받은 응답이 있어요. 이미 받은 것 하나님 주신 게 그게 뭐겠습니까? 그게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이미 받은 겁니다. 이건 이미 주신 겁니다. 성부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삼저주가 무너지고 성령 하나님 권능으로 역사하죠. 이미 이건 받은 겁니다. 이미 주신 거죠. 그리고 우리는 신분입니다. 신분과 권세입니다. 우리 예수 영접할 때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줬습니다. 이미 받은 겁니다. 이미 주신 거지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고 가는 걸음마다 원수와 귀신이 꺾어지고 천사가 도와주고 하나님의 임하고 세계복음화 이미 주신 겁니다. 이건. 그리고는 이 땅에 살지만 보좌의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그래서 천군 천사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돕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뜻을 이루어가면은 천사가 돕습니다. 말씀을 성취할 천사들이. 이미 이건 다 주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축복을 다 줬지요. 이미 다 받았죠. 우리가 잘 몰라서 활용을 못할 뿐입니다. 자, 그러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삶입니다. 자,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삶이 있습니다. 이건 다른 힘이죠. 세상의 힘이 아니고 내 힘이 아니고 다른 힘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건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은 나 사이죠. 그게 뭡니까? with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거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요셉이 노예로 팔려갑니다. 하나님 함께 노예 갑니다. 요셉이 보디발 집에 갑니다. 하나님 함께 보디발 갑니다. 요셉이 누명 씁니다. 하나님 함께 누명 쓰고 있습니다. 요셉이 감옥 갑니다. 하나님 함께 감옥 갑니다. 요셉 총리 되죠. 애굽 왕궁에 갑니다. 하나님 함께 왕궁에 갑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건 다른 힘입니다. 그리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교회입니다. 나와 함께 하는 모인 공동체가 교회죠. 하나님의 교회와 함께. 그 교회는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oneness입니다. 하나님은 전체와 함께, 내 인생 전체와 함께 하나님은 어떤 문제와도 한 명의 선이루시고, 지금 문제처럼 보이지만 전체 쓰고 있으니까 그게 하나님 중요한 계획이라. 요셉이 노예로 갑니다. 노예만 보게 되면 큰 문제야. 전체 써 보니까 큰 하나님 축복의 시간표죠. 억울하고 누명 씁니다. 감옥 갑니다. 당장 보면 억울하지만 전체를 보니까 그게 하나님 큰 계획이라. 이렇게 이제 이걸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Remnant만 주시는 응답이 있어요. 자, Remnant만 주시는 응답. 이 말이 뭡니까? 참 복음 가진 나에게만 주시는 응답이 있단 말입니다. 이건요, 이 올바른 복음 가진 자에게만 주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응답이 성경에 보니까 편할 때 오는 응답이 아니고 큰 문제 속에서, 위기 속에서 응답을 줬습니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속을 수 있죠. 편안할 때 응답 주면 다 똑같아요. 몰라요. 근데 사람은 문제를 만나면 딱 드러납니다. 위기 만나면 딱 드러나게 돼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노예로 가고 감옥 가고 이런 많은 문제와 위기를 통해서 응답을 하셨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응답하신 이유가 뭐냐면 진짜 제자에게 응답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가짜가 못 받게 하려고. 진짜 제자에게 응답 주려고 하나님께서 문제와 위기가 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좀 손해만 돼도요, 벌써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게 문제하고 달라져요. 이 속에 응답 전에 이때 되면 사람이 다 그때 떠나기도 하고 그때 변화버리죠. 그래서 응답을 거의 못 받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문제와 위기 속에 숨겨서 응답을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에 복음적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이걸 안 정하면 우리가 상당히 문제 오면 갈등하고 금방 넘어져 버려요. 복음적 캐릭터 뭡니까? 항상 그 우리의 우선순위와 중심을 날마다 점검해 봐야 돼. 진짜 나는 복음의 사람이냐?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든지 뭡니까? 복음이 우선돼야 돼요. 항상 선택 복음 중심으로. 아니면 납니다. 벌써 기분 나쁘다. 벌써 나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정말 이게 교회에 유익한가? 이게 아니면 또 나라니까요. 금방 나가 기분 나쁘고 내가 뭐 있어 벌써 이게 벌써 터뜨려져 버려요. 세 번째는 뭐냐면 정말 목회자 중심 맞는가? 네 번째는 뭐냐면은 정말 이것이 전체 유익할까? 이거 생각 안 하면 우리가 혼란스럽습니다. 거의 이거 아니면 납니다. 창세기 3장 나. 뭐 내가 기분 나쁘고 좋고 뭐 있다. 벌써 여기서 흐트러져 버려요. 그래서 응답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응답을 주시는데 우리가 올바른 복음적 생각과 선택을 하게 되면 응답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런 복음적 선택을 하시고 이미 받은 응답을 누리시는 승리하는 귀한 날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새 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이미 받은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 주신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삼절기와 나와 관계 이미 그리스도 끝을 냈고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결론 났습니다. 원래 그 언약 가운데 승리하도록 우리 모든 성도를 축복하시고 있는 그 자리에 사탄의 무릎 꿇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에 몸된 교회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